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허락하시는 듯 보입니다. 그래서 다윗과 함께했던 아비새는 다윗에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원수 대적을 손에 붙이십니다. 그러면서 이 아비새가 한 말이, 이전에 다윗이 그 사울의 옷을, 겉옷을 살짝 벨 때 어떻게 내가 여호와의 기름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칠 수 있겠느냐, 나는 할 수 없다. 여호와께서 금하셨다라는 그 얘기를 기억하고 이 충신이었던 아비새는 다윗에게 요청하죠. 왕이시여, 내게 허락만 하시면 내가 한 번에, 한, 한 번의 공격으로 지금 누워서 자고 있는 이 사울을 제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손에 피를 묻히지 마시고 제가 피를 묻힐 테니까 혹 여호와께서 금하신 그 부분까지도 내가 감당하겠으니 내게 명령만 하십시오. 근데 다윗은 사람인지라 아마 그 순간 고민했을 법도 한데 또 바로 단호하게 아비새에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걸 금하지 않았겠느냐. 그러면서 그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져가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멀리 서서 그 사울 곁을 지켜야 할, 충신의 도리를 다해야 할 그 아브넬에게 다윗이 얘기하죠. 넌 어떻게 너의 주를, 너의 왕을 그렇게 제대로 섬기지 못하느냐. 왜냐하면 깊이 잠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깊이 잠든 데에는 본인들은 월등히 힘이 많고 군사 수도 많고, 그리고 다윗과 그 추종하는 무리들이 기습하여 자기 진영에 들어올 거라 생각을 못했겠지요. 그래도 군인이라면 기본적으로 불침번 서는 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넬은 자기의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그 아브넬을 지적하고 잘못하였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 사울이 그의 음성을 듣고 나옵니다. 그때 다윗의 얘기에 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왜 나를 죽이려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그 마음 주신 것입니까? 아니면 주변에 당신의 마음을 충동하는 자가 있습니까? 사실 사울의 그 말 표현들, 어떨 때 보면 내 아들 다윗아, 내가 잘못하였다. 네가 내 생명을 살려준 것을 내가 잊지 않고 다시는 너를 해하지 않겠다. 이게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또 어느 순간 보면 완전히 돌변해서 이 다윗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정말 성경처럼 악신이 들려서 이중인격이어서, 그가 막 감정이 기복이 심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왕으로서의 스트레스, 내가 이 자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야 한다는 어떤 강박관념 등등이 그를 그렇게 내몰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본다면 사울 주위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이 사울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이득을 보려고 하는, 자신의 야망을 이루려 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었을 것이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아브넬도 이 사울 곁에서 자기의 일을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그 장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 것을 보면 사울 주변에는 군사도 많고 신하도 많지만 사실 다윗을 따르는 그 수백 명의 정예화된 그 사람만도 못하는 이들이 은연중에 있을 수 있고, 그들의 조언은 지혜로워 보이지만 사실은 사사로운 감정이나 이익에 치우쳤을 수 있다. 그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마음에 담아야 할까요? 먼저 우리 성도님들 중심으로 보자면 여러분 주위에서 여러분들을 자꾸 이렇게 요동케 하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고, 우리는 그들에 의해서 우리 마음이라 우리 말과 행동이 흔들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알게 모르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를 자꾸 격동시킬 때가 있죠. 굳이 내가 알지 않아도 되는 얘기들을 가져와서 얘기하고 내 감정이 흔들리게 하고 내 판단이 흐려지게 하고 결국 그렇게 내가 실수하거나 악을 행하도록 고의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은연중에 그렇게 행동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내 옆에 있는 이들까지도 살펴야 합니다. 세상살이가 나 혼자 정직하게 의롭게 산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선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어쨌든 우리 국정 지도자 대통령이 뽑혔고 지금 계속 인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예로부터 인사가 만사다. 그래서 여야 정치인들은 이제 어떤 사람을 어느 자리에 앉히나 계속 뚫어져라 보는 것이죠.
어, 그 국정 철학을 이해하고 함께 손발을 맞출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만 나중에 그가 인선한 사람에 의해서 또 책임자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살피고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죠. 하나님, 내 가족이, 내 아내와 남편, 내 자녀, 내 부모, 내 친지부터 우리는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오락가락하지 않고 내 중심을 지킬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운전을 할 때도 나만 똑바로 차선을 간다고 사고가 안 납니까? 그렇지 않죠. 내 뒤에서 혹은 내 앞 옆에서 다른 차에 의해서도 내가 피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여정이 그렇습니다. 나만 제대로 똑바로 정신 차리고 기도하며 산다고 해서, 그래서 나만을 위하고 내 말과 행동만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물론 그 기도가 필수이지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것이죠. 우리 주변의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도 건강한 사람이 세워져야 하고 그 사람도 회복되어져야 결국 내 삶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시각에서 보면 내가 사실은 사울을 격동하는 자가 될 수도 있겠죠. 사울이 잘못된 행동과 결정을 하도록 옆에서 자꾸 추근덕거리는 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또 한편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사리사욕이나 내 마음 가운데의 소견대로 누군가를 움직이려 하거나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아비새는 참 좋은 모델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상황이 어찌하든지 간에 맡은 바 소임을 충성스럽게 행하는, 그러는 가운데 자신의 무지의 영역이 드러났을 때에는 그것을 그대로 수용하는, 그냥 다윗 왕께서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 손으로 해할 수 없다, 그것을 그냥 그 문장 그대로 받아들여서 다시 사울이 그 앞에 있을 때에 왕이시여, 내가 이를 해치겠으니 허락만 해주십시오. 그때 다윗이 다시 본인이 이전에 말했던 것들의 그 의미를 더 재해석해 주지요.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는 토를 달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기를 원한다고 늘 기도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고 불명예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교회를, 몸된 주의 몸된 교회를 혹은 불명예스럽게 하는 자가 아닐까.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면 때로는 그것을 그대로 수긍하고 두말하지 않고 순종하려고 하는 충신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결국 우리의 마음이 중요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중요하고 내 옆에 있는 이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 세워줘야 하고 돌봐야 합니다. 마찬가지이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인격적으로 우리와 만나주시고 대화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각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충성이란 우리에게 맡겨진 바가 무엇인지 그 임무를, 내 자리를 항상 잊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늘 잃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신하가 그 신하의 도리를 벗어나서 자기가 주인 행세할 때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 땅의 거룩한 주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특별히 하나님과 우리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 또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태도, 우리의 행동을 늘 살피기를 원하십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그 마음의 신실함을 늘 간직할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 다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가 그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지킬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권면해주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교제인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의 교제가 두터워지고 그 성도의 교제가 깊어질 때에 그 모임은 단단해지는 것이죠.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결속력이 생기는 것이고요. 서로가 믿고 서로가 따르고, 군대로 치면 그때 그 군대의 전투력이, 사기가 올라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사실 다윗은 굉장히 중요한 걸 얻습니다. 그가 있어야 할 자리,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지켜가면서 그는 정치적 왕으로서의 명분도 얻고 신앙을 앞세우는 지도자로서의 명분도 얻게 되는 걸 보는 것이죠. 정치적 왕으로서는 우선 그의 신하와 그에 따르는 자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반역은 안 되는 것이다. 근데 그것을 그 스스로 그 신하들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자기가 한때 모셨던 그 죽은 사울을 그렇게 대우하면서 많은 신하들이 이제 마음에 새기는 것이죠. 내 손으로 반역하는 것은 옳지 못한 것이로구나. 하지만 더 큰 것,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인데 지금 다윗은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의도되었던 의도되었지 않았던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왕 다윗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그와 늘 동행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에서 충성하다 보면 우리는 신앙인으로서의 대의 명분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직책에 대한 명분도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자리에 꼭 필요한 하나님께서 권세와 능력도 주실 것입니다. 내가 그 힘을 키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 자리에서 늘 바르게 서려고 몸부림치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자들이 여러분을 존경하고 여러분들을 인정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지금 내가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자리 지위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늘 기도하고 물으십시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역시 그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늘 차오며 원수마귀의 악한 영에 빼앗기지 않도록 늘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 안에서 신앙의 명분도 얻을 것이고 특별히 이 땅에서 세운 이 교회가 감당해야 할 그 지위도 인정받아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 광주동산교회를 인정하고 높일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높아지려고 한다고 높아지나요?
존귀 여기는 것은, 여김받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셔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자족하고 만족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러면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무엇 하기 원하시는지를 늘 묻고 씨름하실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존귀 여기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다윗처럼 또 그 충신 아비새처럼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오늘 하루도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